물론 싸고 좋은 데를 찾는 게 이제 뭐 시장 어, 논리긴 하지만 연락이 잘 돼야지 일단은 소통을 하고 어, 시간이 쓰이는 거겠죠. 그게 제일 기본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변호사님들은 주말이 없겠네요.
어... 안녕하세요. 느낌 좋은 변호사 휠변입니다. 오늘은 좋은 변호사 어떻게 선임하는지, 좋은 변호사의 기준이 무엇인지, 이런 변호사는 피해야 된다 주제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하는 단계가 평균적으로 경찰 출석 전 단계에 이루어지잖아요. 전수해 줄 수 있는 좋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좋은 방법.
음... 일단 뭐 변호사를 꼭 형사사건에서만 선임하진 않고 민사사건이라든지 행정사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모든 뭐 기업 법무라든지 자문에서도 선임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일단 뭐 형사사건이 보통은 많죠. 이혼이나 형사가 많은데 좋은 변호사의 기준은 거의 다 비슷합니다. 뭐 어떤 사건이든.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첫 번째가 어 연락이 잘 되는 변호사인데 기준을 관통하는 그 주제가 있어요. 변호사는 시간을 써서 남을 도와주고 돈을 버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그 시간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고 그리고 나한테 많이 써주냐, 그게 좋은 변호사의 기준입니다. 아무리 뭐 김현장이라 그러고 뭐 변호사가 뭐 백 명이 있다 하더라도 다 나를 위해서 시간을 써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위해 얼마나 연락이 잘 돼요. 연락이 잘 돼야지 일단은 소통을 하고 어 시간이 쓰이는 거겠죠. 그게 제일 기본이라고 봅니다. 어, 변호사 연락이 잘 돼야 된다.
그러면은 변호사님들은 주말이 없겠네요.
아니, 주말은 있습니다. <laughs> 뭐, 뭐 예를 들어서 주말에 일요일에 전화했는데 연락이 안 된다. <laughs> 안 좋은 변호사다 이런 게 아니고 주말에도 저는 웬만해서는 긴급한 콜 아니면 받진 않습니다. 자문사 같은 경우에는 받기는 해요. 진짜 주말에 전화를 했다는 거는 정말 긴급한 일이 생겨서 바로 처리를 해야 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까지 뭘 해야 된다든지 어, 그런 건 해서 해야죠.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게 변호사의 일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내 사건을 잘 신경 써서 봐줄 수 있는 사람. 뭐 첫 번째랑 똑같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맥락은. 연락이 잘 된다는 거는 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내 이야기를 듣고 내 그 사실관계에 대해서 이제 뭐 토론을 하거나 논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이 사건을 잘 봐주는 거와 이제 연관이 되는데, 일단은 사건이 있으면 내 스토리가 있을 거고 아니면 내가 가진 증거 자료가 있을 거고 거기서 나한테 유리한 점을 좀 찾아내야 돼요. 그런 게 결국은 사건을 잘 분석해가지고 법리적으로 잘 다툴 수 있는 것. 법으로 싸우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변호사 일이. 결국은 증거 싸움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진 증거 자료들, 아니면 전화라든지 카톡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이런 증거들이 어떻게 그 주장이 되냐에 따라서 어, 사건을 뒤집을 수도 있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결국은 사건을 잘 봐줄 수 있는 사람, 사건을 분석하고 검토하고 하는데 그런 능력도 있어요. legal mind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날카로워야겠죠.
날카로운 거는 사실 추상적인 거 하잖아요.
네. 아, 네, 그쵸.
그 인상을 보고 판단을
뭐 인상에 보통 <laughs> 나와 있기도 한데 꼭 뭐 날카롭게 생겼다고 해서 꼭 그렇게 뭐 꼼꼼하고 날카롭진 않아요. 물론 이제 뭐 인상에 보통 관상에 나오기도 하지만 어 뭐 사실 그거는 짧은 시간에 그 변호사를 판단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미팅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처음에 사건 맡기러 와서 어 얘기를 하는데 그 안에 보기는 좀 힘들겠죠. 면접도 뭐 그 시간에 뭐 사람 보기가 좀 힘든 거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걸 이제 볼 때 같은 종류의 사건을 얼마나 많이 해결해 봤는지 그런 걸 이제 뭐 블로그나 아니면 홈페이지 같은데 사례들을 좀 보고, 아, 나와 이렇게 유사한 사례인데 이렇게 잘 해결한 경험이 있네, 그러면 어 내가 한번 믿, 믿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사건을 잘 처리할 수 있는지를 어 보통은 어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 일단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줄 수 있는 사람. 예를 들어서 야, 무조건 이깁니다. <laughs> 이건 승소입니다. 아니면 무죄입니다. 무혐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런 데는 웬만하면 피하시라. 어, 그런 데는 사실 변호사가 그렇게 얘기한다기보다는 사무장이라든지 아니면 직원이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나 이제 전관 사무실들은 전관 뵙기가 좀 힘들어요. 보통 이제 사무장들이 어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좀 얘기를 하고, 어 보통 이제 그 대화 과정에서 변호사가 신이 되어 있죠. 신과 같은 존재가 되어 있어서 나중에 이제 변호사 앞에 가면 말도 못 붙이고 이제 막 호통 한번 치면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렇게 끌려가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거를 이제 피하라는 거고, 객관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다는 건 내가 예를 들어 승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뭐 오십 대 오십이라든지 아니면 뭐, 뭐 육 대 사라든지 대략적인 이런 사건의 해결 경험을 통해서 어, 나와 유사한 사건에서는 어, 가능성이 어떻게 되는지. 근데 예를 들어서 그 무죄가 안 되는 상황에서 무죄 주장을 해보자. 의뢰인이 무죄를 원한다 그래서, 근데 아, 당신 무죄 안 됩니다. 뭐 인정하고 어느 정도까지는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죠. 사실 변호사도 그냥 뭐 무죄로 하겠다는데 본인이 그렇다는데 뭐 돈 받고 그냥 해주면 돼요. 근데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상담을 여러 군데를 해보면 무조건 된다고 하는 데들도 꽤 많아요. 당장에 뭐 수임료 벌어야 되니까 이제 변호사들이 어, 보통은 이제 착수금으로 이제 그 사무실 운영비를 대는 경우들이 많아요. 착수금하고 나중에 성공보수가 터졌을 때 좀 이제 그때 뭐 월급 좀 가져가고 <laughs> 뭐 이렇게 그런 경우가 있고, 서초동이 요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어 그렇게 무리하게 좀 수임을 하는 경우도 좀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적어도 이제 비교는 해봐야겠죠.
비교는 해봐야 되니까.
예, 저는 이제 권해드려요. 그래서 정말 그 사건에 대해서 확신이 있고 그런 전략이 있고 그런 데를 찾아서, 그리고 나를 정말 도와줄 수 있는지. 아무리 뭐 백 점짜리 정말 최고의 능력의 변호사라고 하더라도 나에게 시간을 뭐 한두 시간밖에 안 써준다고 하면 사실 그러면 뭐 의미가 없겠죠. 그냥 좀 적당한 능력의 변호사가 열 시간, 이십, 스무 시간 뭐 이렇게 시간을 쏟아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제일 무서운 변호사는 뭐 김앤장 이런 변호사가 아니라 이것만, 이 사건만 하는 변호사.
네 번째로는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중요할 수도 있는데, 어, 싸고 좋은 건 없다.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물론 싸고 좋은 데를 찾는 게 이제 보통 이제 뭐 시장, 어, 논리긴 하지만 적어도 이제 변호사 업계에 있어서는 싸고 좋은 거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대사도 있잖아요. 살면서 아끼지 말아야 될 게 변호사 비용이야.
살면서 절대 아끼면 안 되는 돈이 변호사 비용이야.
보통은 요새 소송을 다 소송이든 뭐든 다 셀프로 하세요. 플랫폼이나 이런 것도 잘 돼 있고 해갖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해요. 보통 얼마든지 유튜브 보고 할 수가 있는데, 변호사를 찾는 사람들은 본인이 해결이 안 되니까 인생의 골칫거리를 아니면 일, 일생일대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변호인을 선임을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생각하셔야 돼요. 당장에 뭐 몇백만 원, 뭐 천만 원이 아깝다, 뭐 좀 많이 들어간다가 아니라, 만약에 내가 잘못했을 경우에 뭐 감옥에 가게 된다. 감옥에 가서 일 년이면 천만 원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내가 밖에 나와서 노가다만 뛰어도 한 삼, 사천 원 벌 텐데, 그렇잖아요. 매일 그냥 성실하게 일해서. 그런 걸 생각해보면 사실 그 변호사 비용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처음에 많은 거를 투자하는 것 같지만, 변호사를 이제 그 선임해보신 분들은 아, 변호사 하는 일들을 보면 어, 사실 이렇게 많은 시간을 쏟아서 어, 이런 오랜 기간 동안 나의 사건을 처리하고 있는 거 보면 사실 이게 시급이 하, 맥도날드보다 안 나올 수도 있어, 알바보다. 시간으로. 어떤 사건 진짜 그런 사건들도 있어요. 한 오백 받았는데 삼사백 시간을 썼다. 뭐 그게 뭐 한 소송이 막 이 년 반, 삼 년이 돼서 서면이 막 열 몇 개가 나가고 그러면 사실 그냥 최저시급보다 안 될 수도 있어요. 그 사건에 있어서.
정말 좋은 변호사는 어떤 변호사인지 딱 한 문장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진심인 변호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진심인 변호사고, 뭐 변호사라고 당연히 돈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저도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당연히 하는 일이지만, 그래도 이제 법조 윤리라고 따로 있어요. 윤리가 아니라 법조 윤리예요. 법조인의 윤리예요. 그러니까 살인자도 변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변호인들은. 그래서 만약에 이런 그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 사람을 돕는데 그 윤리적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 그게 결국은 진심이 있어야지 할 수 있거든요. 진심도 뭐 돈도 많이 받아서 진심일 수도 있고 적게 받아서 진심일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돈의 척도는 아니고, 한 번 이렇게 변호사를 산다 그러잖아요. 선임을 하는 경우에는 알기는 좀 어려워서 사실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이런 부분들을 <laughs> 좀 잘 제가 말하는 요소들을 참고하셔서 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변호사 수가 이 사무실에 많다고 해서 뭐 이십 명, 삼십 명, 뭐 백 명 이런다 그래서 다 날 도와주진 않습니다. 기업 사건이나 이런 경우에는 막 열 명 이렇게 변호인단이 꾸려져서 뭐 이십, 몇십 명씩 이렇게 뭐 재벌 뭐 총수 사건에는 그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 사건에서는 한 명, 두 명이에요. 정말 내가 상담했던 변호사가 수행을 하는지, 아니면 수행, 수행을 이제 밑에 어쏘 변호사가 하더라도 같이 이렇게 잘 콜라보해서 하고 있는지, 관리를 받으면서 하고 있는지 그런 걸 좀 봐야 되고, 규모가 요새는 많아 보이려고 분사무소들을 많이 내고 있어요. 저희도 이제 수원 분사무소를 낼 거긴 한데 계약도 해놨고, 근데 저희는 이제 원팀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별산 변호사가 없이 따로따로 이제 방만 쓰는 이런 변호사들이 없이 그냥 공동 수임을 해서 공동 사건을 처리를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모든 변호사들이 여섯, 일곱 명이 한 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사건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 한 명 또는 두 명 정도로 해서 이렇게 그 어, 수행을 하고 있고, 그런 걸 이제 봤을 때 뭐, 아, 여기는 뭐 수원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뭐 광주에도 있고 제주에도 있고 해서 변호사가 막 백 명이네? 근데 거기는 다 다른 주인들이 있는 그런 회사들이에요. 광고만 같이 하고. 그래서 그거에 어, 해서 뭐 대형 로펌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는 것 같고, 원팀으로 움직이는지 그걸 한번 좀 어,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변호사가 몇 명이 있어요가 아니라 변호사님은 뭐 몇 분이서 일을 하세요? 어, 뭐 이렇게 어, 물어보는 게 좋은 변호사 고르는 꿀팁이 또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변호사 선임 방법, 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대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느낌 좋은 변호사 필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